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일동제약 최근 2거래일간 이렇게 상승이 나오면서 현재 급등 임박전에 놓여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과거 10,000원짜리 주식이 이렇게 70,000원대까지 단기간에 상승을 했었을 만큼 굉장히 끼가 있고 그만큼 세력들이 진입이 되어 있는 종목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현재 장기간 계속해서 주가를 하락시키면서 지금 거래량 터진 양봉이 중간중간에 보이고 있죠. 이거 역시 세력들의 현재 매집 구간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앞으로 전고점 이상까지 갈 수밖에 없는 이 중요한 재료와 그리고 추가적으로 우리 여러분들 가격 전략까지 꼭 알아가시길 바라겠고요. 네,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오늘 일동제약뿐만이 아니라 추가적으로 단타 그리고 스윙 중장기 종목까지 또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오늘 영상 꼭 집중해서 끝까지 들어주시고 여러분들 얻어가실 수 있는 정보는 이 영상에서 전부 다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 전에 최근 시장의 변동성과 이런 깊은 조정으로 인해서 이 종목 선정을 굉장히 어려워하시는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단타 종목도 드리고 있습니다. 네, 피플바이오 제가 13,000원 말씀드렸고요. 목표가는 15,000원으로 제시를 드렸었죠. 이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단타라는 문자 보내주셔서 받아가신 분들은 현재 15%라는 수익을 보셨을 건데요. 제가 드리는 종목들은요, 이렇게 항상 세력들이 개입이 되어 있는 만큼 단기 시세가 분출될 수밖에 없는 이 재료가 강한 종목들을 매일 이렇게 한두 종목씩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 선정이 어려우신 분들 혹은 장기간 손실 금액이 심각하신 분들은요, 이렇게 차곡차곡 누적 수익률을 쌓아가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네, 손실 만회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 7205-2725번으로 이렇게 단타라는 문자 남겨주시면요, 이렇게 매일 시세가 강하고 거래량이 실리는 종목군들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네, 언제든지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자, 어반리튬 역시도 매수가를 잡아드렸습니다. 11,100원, 14,000원 이렇게 제시를 드렸는데요. 이 11,000원에 매수를 하신 분들은 단기간에 무려 40% 이상의 수익을 볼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늦게 보신 분들을 위해서 14,000원까지 바운더리 잡아드렸고요. 늦게 봤다라고 하더라도 무려 15%라는 이 쏠쏠한 수익을 챙겨가실 수가 있었다라는 거죠. 자, 매일매일 주식 대응이 가능하신 분들에게는 이 매수가, 매도가에 따라서 대응만 하시면 되기 때문에 전혀 어려울 게 없다라는 점에서 우리 여러분들 단기간 수익 극대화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자, 일동제약 최근에 이 조코바가 일본에서 허가 승인이 났죠. 이에 따라 기대감에 한번 상한가로 마감을 하고서 현재 조정을 받는 구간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앞으로 여기서 들어 올릴 수밖에 없는 이유, 이게 바로 일본에서 긴급 승인뿐만이 아니라 이 국내에서도 앞으로 승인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다라는 건데요. 단순히 승인 가능성이 있다라고만 여러분들이 표면적으로 보실 게 아니라 이게 왜 될 수밖에 없는지, 그리고 승인이 되게 된다면 앞으로 어떠한 파장이 일어날지 이거를 정확히 알고 계셔야 되는데, 정말 이 조코바가 국내에서 승인이 된다면 앞으로 이 조코바에 대한 처방률은 더욱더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처방률이 높다라는 것은 그만큼 많이 사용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일동제약의 조코바 생산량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요. 생산량이 늘어난다라는 것은 그만큼 이 기업의 매출액과 연관이 있습니다. 자, 매출액이 계속해서 올라간다라는 것은 그만큼 기업의 성장성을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주가 역시 앞으로도 비례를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조코바가 승인이 되면 이게 얼마나 지금 경쟁력이 있을까에 대한 의구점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사실 이 조코바 승인되기만 하면은 다른 치료제를 다 이기고 선두에 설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현재 뭐 팍스로비드라든지 굉장히 많은 이 경구용 치료제들이 있지만 사실 이 처방률이 굉장히 낮다라는 게 문제예요. 그리고 대상이 누구냐? 온 국민을 대상으로 하는 게 아니라 뭐 60세부터 70세 이상까지 고령 환자들에게만 해당이 된다라는 거예요. 네, 이에 따라서 앞으로 이 경쟁약들이 재고가 풀릴 것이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그렇다면 조코바가 설 자리가 없어지는 게 아니냐, 네, 이런 얘기들이 돌고 있지만 네, 정말 어림도 없는 소리입니다. 왜냐면 이 조코바는요, 애초에 대상이 이렇게 60세, 70세 이상의 대상이 아니라 전 연령층을 대상으로 치료제를 지금 처방을 해줄 수가 있기 때문에 애초에 타겟팅 자체가 다르다라는 거죠. 그리고 조코바에 대한 효능이 기존의 약들보다 훨씬 더 치료 효과가 굉장히 뚜렷하게 나타난다라고 하면은 이 60, 70세 이상의 고령층까지도 타겟을 전부 다 잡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지금 현재 이게 젊은 층들 10대부터 뭐 30대, 40대까지는 대부분 이 코로나 걸려도 처방 내려줄 때 일반 감기약을 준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뭐 1주에서 2주 정도 갈 거를 길게는 뭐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코로나가 완치가 안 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신데, 이 결국에 코로나를 빨리 치료하는 이 시기를 앞당기기 위해서는 결국에 이 젊은 층에게도 이 경구용 치료제를 처방을 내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노년층이 아닌 이 젊은 세대 그리고 전 연령층을 노릴 수 있는 경구용 치료제는 현재 이 조코바밖에 없다라는 점에서 앞으로 이 긴급 사용을 승인할 가능성이 엄청나게 높아지고 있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들 주가는 항상 선 반영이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아직까지 주가에 반영되어 있지 않을 때 네, 이렇게 눌림목에 있을 때 여러분들 공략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지금부터 추격 매수 하실 게 아니라 지금 전체적인 시장 분위기 자체가 좀 하락세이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항상 이 시장 변동성에 대비하셔서 이 분할 매수 전략 가져가셔야겠죠. 이 모든 주식은 결국에 누가 가장 싸게 사서 가장 비싸게 파느냐, 이런 싸움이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올라갔다고 해서 좋아 보인다고 해서 이런 데서 절대로 추격 매수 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죠. 바이오의 특성상 승인, 허가 그리고 임상 결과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결과가 긍정적일 때는 이렇게 계속해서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게 또 바이오의 매력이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항상 이 바이오주 고점에서 물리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더 이상 고점에서 물리지 않으시려면 결국엔 뜨기 전에 봐야 된다라는 거고 이 재료의 강도를 파악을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게다가 2023년 상반기는 이 바이오주가 주도 섹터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동안 이 글로벌 증시가 중국 경제에 대한 부진으로 계속해서 하락세를 거쳤었죠. 그런데 현재 규제를 완화시키면서 중국 역시도 다시 회복하려는 이 기점에 서 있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지금부터 보셔야 될 거는 바로 중국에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들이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데 일동제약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왜냐하면 현재 중국에서 의약품 대란이 일어나고 있죠. 규제를 완화시킨 만큼 사람들이 경제활동을 굉장히 활발하게 할 거고요. 경제활동이 활발해진다라는 것은 그만큼 이 코로나 확진자 수도 늘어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지금 대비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이에 따라서 지금 의약품 사재기까지도 일어나고 있는 이 시점에서 무려 품절 대란이 일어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약품을 구할 데가 없다라고 해요. 그만큼 의약품을 만들 때는 또 원료라는 게 들어가는데 원료값도 너무 급등이 있다 보니까 지금 제약회사들이 생산량을 무한대로 지금 늘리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할 것이냐? 바로 있는 걸 써야 되고 효능이 입증된 걸 써야 된단 말이에요. 자, 이에 따라서 이 조코바 역시도 경구용 코로나19 치료제로 들어가기 때문에 앞으로 중국 시장을 진출할 가능성도 상당히 높아졌다라는 겁니다. 자, 이에 따라서 지금 이러한 기대감들이 상대적으로 덜 반영되고 있는 시기인 지금 이 바닥권 다지고 이제 1차 상승 올라왔을 때 여러분들이 접근을 해보셔야지 2차, 3차, 4차도 노려보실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항상 제가 말씀드리죠. 이 시장의 변동성으로 한번 조정이 크게 나올 수 있다라는 점에서 가격 전략 정확히 알고 가시길 바랍니다. 네, 7205-2725번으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위에 번호로 이 일동이라는 두 글자 보내주시면 앞으로 일동제약 어디서 매수를 하셔야 되고 앞으로 목표가 전고점을 넘어서 어디까지 잡아야 되는지에 대해서 정확히 알아가실 수 있으니까요. 네, 반드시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2022년에 주식으로 수익 보기 굉장히 어려웠던 시장인 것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준비를 잘 하셔서 2023년에는 수익 극대화하실 수 있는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눈여겨보셔야 되는데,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23년 상반기는 바이오의 해가 될 수밖에 없고요. 그 중에서도 중국과 관련돼 있는 종목군들을 눈여겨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현재 의약품 대란 관련주들은 많이 있지만 안 알려진 거를 여러분들이 좀 보셔야 돼요. 앞으로 의약품 대란에 따라 수혜를 볼 수 있는 이 숨겨진 종목들을 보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네, 반드시 참여하셔서 가격 전략 꼭 정확하게 얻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최근에 이렇게 생업에 좀 종사를 하시거나 우리 직장인분들 굉장히 바쁘시잖아요. 그런 분들은 좀 단타가 어렵다라고 이렇게 문의를 많이 주셔서 1주에서 2주 정도 보유를 할 수 있는 이런 스윙 종목까지도 제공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최근 우리 시장은 2차 전지와 이 바이오주 위주로 세력들이 매수를 집중적으로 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스윙 매매로 수익을 보기 위해서는 결국에는 이런 주도주를 매매해야만 하는 시장이고요. 같은 업종 안에서도 이 수많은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이 종목 선정이 어려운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위에 7205-2725번으로 이렇게 스윙이라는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요. 이렇게 재료가 강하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시세 분출을 할 수밖에 없는 종목군들 받아보고 계실 겁니다. 나도 앞으로 꼭 참여해야겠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주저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스윙이라는 문자 하나 보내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 이 하이드로 리튬 굉장히 수익 많이 보셨을 겁니다. 매수가 17,500원까지 제시를 드렸고요. 목표가는 26,000원, 무려 단기간에 45%라는 엄청난 수익률을 달성을 할 수가 있었다라는 건데요. 자, 여러분들 100만 원만 투자를 하셨어도 이 45%면 무려 45만 원이고요. 그리고 1,000만 원이라면 무려 3일 만에 450만 원이라는 엄청난 수익을 볼 수가 있었다라는 거죠. 자, 두 번째 SCM 생명과학 매수가 8,400원에서 500원 이렇게 잡아드렸고요. 목표가는 14,000원, 무려 지금 70%라는 두 배에 가까운 엄청난 수익률을 또 달성을 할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제가 드리는 종목들은 이렇게 세력 이탈이 되지 않은 종목들, 과거에 이렇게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 돈의 자금이 쏠렸을 때 그 이후에 바로 세력들이 이탈을 하느냐 이 여부를 보고 드립니다. 그래서 자금 이탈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반드시 2차, 3차 슈팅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는 관점에서 드리기 때문에 이러한 재료가 강한 종목을 드리고 있는 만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 한해서 이렇게 선착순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기간 보유를 좀 하시면서 두 자릿수 수익률 최소 30%에서 70%가량 수익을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지금 바로 이렇게 스윙이라는 문자 보내주셔서 하루에 많게는 한 종목, 적게는 이틀에 한 종목 정도 꼭 받아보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이 모든 것을 무료로 드리는 만큼 우리 여러분들이 해주실 일은 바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영상을 시청해주신 우리 여러분들 또는 단타나 스윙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이 중장기적 관점에서 오래 묵혀두시면 최소 100%에서 많게는 300%까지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 제가 오늘 말씀드리도록 할 텐데요. 이 종목은 2차전지 장비 관련주로서 앞으로 여러분들 많이 알고 계시는 이 금양이라든지 하이드로 리튬만큼 단기간에 급등할 수 있는 이런 종목이기도 하면서 아직까지 바닥에서 시작도 안 한 만큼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고요. 그만큼 상승 여력도 더 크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우리 여러분들 2차전지 관련주들 폭등할 때 놓치신 분들은 현재 고점 갱신하고 있는 종목들을 볼 것이 아니라 금양처럼 앞으로 폭등할 수 있는 이런 바닥권에 있는 종목들을 보셔야 된다라는 건데요. 지금 현재 이렇게 주가를 계속해서 하락시키면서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이 저렴하게 살 수 있는 기회를 계속해서 주고 있다라는 건데요. 자, 여러분들 앞으로 2030년까지 이 전기차 생산량이 늘어날 것은 거의 기정사실화입니다. 네, 이에 따라서 2차 전지 관련주들 지금 잠시 쉬어가고 있지만 결국 시장이 회복하면서 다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섹터이기 때문에 지금부터 모아 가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자, 그 중에서도 2차 전지 중에서 유일하게 아직 시작도 안 한 2차 전지 장비주인 만큼 우리 여러분들 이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고요. 상단에 번호 크게 보이실 겁니다. 네, 010-7205-2725번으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네, 1번이라는 숫자 보내주시면 이 종목에 대한 종목명 그리고 자세한 매수가와 매도가까지 알아가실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을 잘한다라는 것은 결국에 저가에서 사서 고가에서 파는 사람이 가장 잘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시장이 불안정한 만큼 저가 매수를 할 수 있는 기회가 계속해서 오고 있다라는 거, 네, 지금이 아니면 두 번 다시 기회가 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최근 시장이 굉장히 급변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네, 마지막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점에서 우리 구독자님들만큼은 절대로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고요. 최근에 2차 전지 섹터 내에서도 이 돈의 흐름이 굉장히 강하게 이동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자, 2021년 4분기부터 22년 상반기까지 이 전기차 완성차 업체들이 급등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전기차를 만들기 위해서는 배터리가 무조건 필요할 수밖에 없겠죠. 이에 따라서 중반기부터 배터리 업체들이 급등을 하기 시작을 했죠. 그리고 이 배터리를 만들 때도 반드시 소재가 필요합니다. 이후에 소재 관련주들이 급등을 하더니 이 소재가 부족해지자 이를 재활용할 수 있는 이 폐배터리 관련주들이 다시 한번 급등을 하기 시작을 했죠. 자, 그 중에서도 이제 핵심 소재인 이 리튬이 굉장히 공급이 부족해지자 가격이 엄청나게 폭등을 했습니다. 자, 이에 따라서 리튬 관련주들이 마지막까지 엄청나게 급등을 하기 시작을 했죠. 자, 그런데 모두 다 지금 쉬어가고 있는 이 시점에서 이 돈들이 어디로 이동하고 있느냐, 바로 장비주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2차전지 관련주 중에서도 아직까지 안 오른 게 유일하게 장비주다라는 건데요. 이 중에서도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이 종목은 장비주 중에서도 가장 이 대장주 역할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주요 거래처가 배터리 시장 점유율 1위 기업인 LG에너지솔루션의 장비를 공급하는 만큼 이 거래처의 시장 점유율이 높다면 동사의 장비 수주도 더욱더 비례하면서 증가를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가히 장비주 중에서도 탑픽이다 라고 볼 수 있다라는 점에서 우리 여러분들 지금 절대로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고요. 네, 상단의 번호 7205-2725번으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숫자 1번 한번 보내주시면 투자 포인트와 자세한 가격 전략까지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최근 우리 시장에서 우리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 수익 보기가 어려운 시장들이 지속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이렇게 시장이 어려운 시점에서는 무조건 돈이 몰릴 수밖에 없는 종목을 여러분들이 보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주식은 무조건 타이밍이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주식은 무조건 타이밍이다라는 거죠. 자, 이 종목 역시 현재 돈의 수급이 옮겨오는 시점에서 현재 수배 수십 배 나중에 또 급등을 하고 나면 그때는 이미 또 늦는다라는 거기 때문에 고점에서 매수를 하실 수밖에 없다라는 점에서 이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우리 구독자님들만큼은 꼭 참여해주셔서 수익 극대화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네, 아직 참여 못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위에 번호로 1번이라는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진행을 하도록 하겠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